그냥 많이 자르지 말고.
예, 예.
여기 오시지 않았어요?
처음 왔습니다. 네.
그래요?
이제 출장 왔어가지고, 나갈 때 깎아달라 그래가지고. 적당히 잘라주세요.
옆에?
예, 적당히.
옆에도.
이게 또 머리 길면 이게 새치 나오고 흰머리 나오니까.
너무 많이 자르지 마.
이게 나이스가이예요?
예.
예.
나이스가이. 사장님 얼굴, 사장님 유튜브 한번 올려드릴까요?
그러세요. 우리 손님들 나보고 그거 뭐지? 바리깡 달인이라고. 바리깡 안 들고도 그냥, 아니, 가위 안 들고도 그냥 다 잘라버리잖아.
아,
우리 손님 그래. 올려줘봐요.
네. 사장님 뒷모습 나왔어.
에?
예, 사장님 뒷모습 나왔어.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커트만 할 거예요.
오자마자 오셔가지고.
네.
많이. 귀는 파드릴까요? 아니면은 귀?
파주세요, 여기는. 여기는 파도 상관없어요. 또 기를 건데 뭐.
아, 얼굴 찍으려고?
사장님, 사장님,
응? <laughs> 아, 비누 질렀어야 되는데 오늘 이쁘게 안 했더니.
여장부, 여장부, 커트 전문 달인.
응?
아, 사장님 바뀌어요?
안 바뀌어?
머리 왜 만졌지? 모자 쓰고 갈 건데? 모자 쓰고 갈 건데 머리 왜 만졌지? 아니, 모자 쓰고 갈 건데 머리를 만져요. 머리 말라요. 머리 모자 쓸 건데 머리에 모래 발랐잖아요. 그대로 그냥 안 되는.
오늘 아주 젊은 나이가 됐습니다. 여기 그 지금 달인, 바리깡 달인께서 지금 이렇게 멋지게 해줬습니다.
다음에 염색할 때 눈썹에 좀 발라달라 그래.
네.
몰라, 못 봤네, 아까는.
어휴, 오랜만입니다. 아유, 건강하시네요. 잘 지내시죠?
네, 왜 나와 계세요? 왜 나와 있어요?
예? 아니, 같이 들어가려고 기다리는 거예요.
와 있다면서, 총무.
예? 아니요, 강남역이래요. 예.
도착했다고 서 있는 게?
예?
도착했다고 서 있길래.
아니, 강남역이라. <laughs> 유튜브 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디 서울 나들이 지금 저기 하시는 겁니까?
여기 있을 거야? 네.
촬영?
나, 저기, 화장실, 저기.
내가 좀 찍어드릴게.
화장실. 오늘 여기서 군생활 때 75 철마사단에서 근무할 때 했던 사단장님과 참모들 모임이 있어서 들어갑니다. 화장실도 좀 볼 겸 갑니다. 이더포. 예.
여기 저 유튜브 저기라 정보 참모
예. 아니, 매일 찍잖아. 뭐 언제는 안 찍었나? 사단장님이 오셨습니다. 얼굴 찍히면 안 되는 이유가 있나, 사장님이? <laughs> 아, 여기요?
사단장님이 여기 앉으시면
그래, 여기.
여기 아니면은 저기 앉으셔도 되고,
아, 여기 앉으세요.
예, 여기 이제 한대 여기 앉으시고, 여기 앉으시고, 예, 일단 앉으시고.
아, 가운데 앉으셔야지.
아, 이게 자리를 그러니까 가운데 앉으셔서 한 자리 쓰시면 돼요.
선생님 좀.
결론은. 예, 그렇죠.
그래, 그거 앉으셔. 가운데 앉으셔야지. 앉아요, 앉아. 앉아.
예, 오늘 6명, 5명,
야, 말아,
예?
5명 올 것 같은데.
찍지 마. 말이야. 오랜만에 서울 올라오기 힘드네. 아, 촌놈 다 됐어. 사장님 아직 미남이시네요.
그 용이에요. 예? 인제 있는 거 보면.
근데, 유튜브 그 올린 거 보면 그래도 참, 그래도 대단해.
밥 먹고 저 그거만 올리고 있어요.
그것만 올리고 있어?
아니, 이제 일하면서 매일 매일 일기 쓰듯이 하니까, 일기 쓰듯이. 일기를 그거로 대신 쓰잖아요, 저는.
아니, 그래서 저수조가 터졌다는 거예요?
물이 넘친다고. 저수저 처진 큰일 나지.
너무 막으면 되지, 뭘.
예?
잠그면 되지, 뭐.
아니야.
자, 우리 할머니 사단장님.
예, 주세요. 고맙습니다. 아, 죄송해요. 한 잔으로. 아, 선생님, 죄송합니다. 한 잔. 아니, 하사수를 지금 찍어야 되니까.
야, 요즘 그 핫볼 집까지 걸려있잖아. 걸려가지고, 어?
아, 사장님이 뭐 어디서 신고하실 거 아니잖아요. 사장님 신고하실 일 있으면 이제, 드세요.
야, 뭐, 야,
네. 아, 고맙습니다.
아이고. 너 여기도 다 순정했어.
여기 지난번에 안 왔나?
사장님께서 하셔갖고 했습니다. 전혀 모릅니다.
아, 지난번에 여기 한번 안 왔어요, 방? 어디 한번 왔었는데?
누가 요양하고?
그럼 이거 하고 있잖아요.
아, 내가 요양하자.
사장님이 자주 오셨던 분이네.
저는 모릅니다.
여기는 이제 두부하고 뭐 이런 거 전문점이잖아. 아주 음식은 깔끔해 보이네.
이 집은 전부 다 머리 허연 노인 양반.
저 오면서 금방 염색하고 왔어요. 강남역에 거기서 병원에 임플란트하러 또 왔다가 일찍 끝나서 이거 42,000원 주고 한 거야. 머리 깎고 이제 염색하고. 아니, 거기 여자 이발사님하고 한층 썰 풀다가 유튜브 가르쳐주고 이제 시간 맞춰서 온 거야.
야, 염색 하는 게 4만 원.
<laughs>
그냥 못 타고 오셨어요?
어?
못 타고 오셨어요, 이거.
지하철 여기 뭐 보고
1550번이요?
지하철.
집에서요.
버스로 내려왔다가 이제 어디 잠깐 들렸다 오느라고.
왜냐면 제 앞 차가 1550번이 30분이고 제가 탄 게
우리야 뭐,
사장님 지난번에 오셨을 때 미리 전화를 주셔야 뭐 이렇게 대접도 하는데 전화가 전화 오신 거야.
야,
지나가시면서.
정부 잡으면 내가 전화했더니까 뭐야, 누구십니까?
아니, 전화번호가 다 없어져서 사장님 이제 전화번호 바꾸고 뭐하다 보면 전화번호 다 없어져 버려.
이러더라고. 야, 우리 마누라 옆에 앉아있는데 말이야. 누구십니까? 이러니까 내가 미안스럽게 하고서, 야, 그래서
아니, 그런 사장님 이해하셔야 돼요. 아이, 왜 그러면 아이, 잘 모르겠는데 그 얘기 할 걸 그랬네.
뭐 이해 같은 소리 하고 하잖아, 이 새끼야.
아니, 인생을 가다니 다.
<laughs>
누구십니까? 어디로 전화하셨습니까? 이러는
아니, 그 전화번호 다 죽으면 누군지 몰라.
내가 바로 끊으려다가,
아이고.
아유, 오늘 사장님 좀 황당하셨겠는데.
아니, 나도 받고 나서 죄송스럽지. 아이고, 참나.
야, 그 세월,
하고 좀
아, 뭐, 걔가 이제 미쳤나 보다 그러네.
그러니까, 야, 이게 전부 다 이제 완전 이제 영양가가 없다고 말이야. 완전 이제 영양 파버려, 없애버렸구만.
앞으로는 전화 받으면 무조건 충성하면서 반갑습니다 이렇게 저기 응대를 해야 되겠습니다.
아, 그냥, 뭐, 찍지 말고.
아, 사람이 그렇게 변해버렸네요.
그러게 말이야. 아, 오늘 완전 안 나와서 큰일 날 뻔했네, 그냥.
오늘 안 나왔으면은 완전히 이제
아니, 진짜 오늘 안 나왔으면 내가 빼보려 그랬어. 나도 지울라 그랬어.
아, 오늘 안 나와서 해명도 못하고 말이야. 계속 그 찍힐 뻔했네.
그때 저 양양에서 강길을 넘어가지고 공작 가면서 이쪽으로 지나가잖아.
네. 아, 네.
하면서 이 얼굴 안 볼까 하고 저 사람이 누구세요? 그러니까 아는 거 아시죠, 아시죠?
인사참모는 제대했으나 현역일 때나 사내에서 사랑을 혼자 다 받는구만. 응? 정보 참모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매일 욕만 먹고. <laughs>
좋네.
웃자고 하는 얘기인데 또.
아니, 지금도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이 정보 참모는 4분의 4야. 너 4분의 1.
4분의 3.
4분의 1은 누구야, 그러면?
4분의 1 작전이고.
그때 누구였지? 반영이 때 작전참모 누구였어?
학군 동강이요?
아, 장달수도 이제 나온 거예요?
아, 이제 끝났으니까 나온 거지.
아, 아니, 세월이 그렇게 많이 갔냐 이거지.
못 썼어? 그럼요, 세월이 얼마나 갔는데요.
아유, 그래.
지금 뭐 옛날 얘기하고 앉았어.
아니요, 사실 자기 자신은 지금도 아직도 저 육군 중령 정합 참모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지금도.
제일로 정정하세요.
그러니까 손주가 7인데.
야, 아니, 그러니까.
사장님 손주 몇인데요? 사장님 손주 몇이에요?
지금 만들고 있다 열심히 지금.
사장님, 저는 손주가 7이에요, 7. 손주 하나인가 둘인가?
아, 저도 저기 손자 한 명 태어났어요.
이제 이제 하나야? 또, 인사는 둘?
저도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이 또 전부 다 뭐 할아버지 초보네.
아, 할아버지 초보예요, 그게?
할아버지.
7명이 뭐,
몇 명이서?
7명.
예?
딸은 5, 아들 둘.
아니, 그러니까 우리 정보 참모님이 딸이
아, 이거
일남일녀, 일곱이나, 아, 일남,
다섯이라고?
아니, 일남 일녀지.
일남 일년대.
이러면 3명 다 합해가지고
딸이 다섯,
아들 하나, 딸 하나 합쳐서 7이라고
둘 있고,
아니, 이게 둘이서 일곱을 생산한 거요?
손주가. 우리 딸이 5,
다섯으로. 그러니까 따님이 다섯을, 아들이 둘을 저기하고, 그럼 아들은 성별이 어떻게 돼요?
아들 둘, 딸만 둘.
딸만 둘이고,
우리 딸은 삼남 이녀.
삼남 이녀.
그러니까 삼남 사녀지 전체를 따지면.
국가에 충성을 많이, 예?
근데 주는 게 없어. 주는 게 없다고. 혜택이 없어.
국가에서 현재?
애 다섯 낳는데 특별한 혜택이 없어.
그래요? 원래 그거 셋 이상이면 국가에서 막 해주는 거 아니에요?
너 딸내가 다섯 명을 낳았다고?
아예 없어. 제 딸이 애 다섯 낳잖아요.
다섯 낳았다고?
예.
혜택 있는데?
특별한 거 없어요. 그냥 뭐.
셋 넘으면.
아.
아이고, 회장님 기다리느라고 저희가.
회장님은 죄송한데 아직 아니, 너 주무시다가 이렇게 올 수도 있고 얼마나 좋아. 아, 주무시다가 이렇게 와도 되고 말이야. 인제에서 올려니까 이게 안 되는데.
인제보다 더워요.
어디신데? 어디신데?
예?
어디신데?
저기 저 노랑지.
근데 왜 얼굴은 더 젊어지신 것 같아요?
야, 진짜 너 머리 많이 났다, 진짜.
원래 낫죠, 이렇게.
아니, 근데 더 젊어지신 것 같아.
진짜 젊어졌네.
아니에요. 진짜예요. 농담 아니야.
야, 나도 이거 뭐, 머리 나나?
약 좀 드세요.
사단장님이 저 인사참모가도 속색에서 지금 머리 다 빠졌어요, 지금.
그냥 부담 없이 그냥 먹어요.
아, 군생활 할 때 우리 사단장님, 우리 포병연대장님, 감찰참모, 인사참모. 오늘 원래 한 8명 이상 모여야 되는데 일정들이 바빠서 많이 참석 못했지만 소탈하게 이렇게 모여서 식사합니다. 저는 정보참모 출신입니다. 정보참모, 인사참모, 포병연대장님, 감찰참모, 사단장님.
뭐시, 야.
이거 이제 만천하에 이제 다 나옵니다, 이제.
야, 너 정보 유출하면 너.
사단장님은 정보 유출해도 아무 국가에 아무 보완될 것도 없어요. 지금 여기 이 사람이 더 보완이야. 1억 이상 되는 사람. 연봉 1억 되니까 사단장님 말기를 우습게 하는데 저 7천밖에 안 되는데도 우습게 하는데 1억 정도 넘으니까 사단장님을 모른다 그러지.
이거 한 잔 좀.
이게
사장님 한 잔 드리세요. 사장님 한 잔 드리세요.
뭐 하나를.
우선 한 잔 드려야지.
잔 가져오니.
아니야,
잔 거기 있잖아.
자리 가져.
아, 잔 아직 안 왔어?
자, 회장.
아, 사장님 드려야지.
아, 일단 제가, 예, 옆에 사람이 잘 따라.
뭐, 그것도 그러면 다른 데 보내.
사장님, 아이고,
회장
아,
아, 이게 시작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사장님이 회장님이 인제 도착하셨어. 회장님이. 회장님이. 드세요.
아, 불편해.
아이, 괜찮아.
저 이 인제댁이 여기까지 오신 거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예, 올해 건강하게 잘 보내게 된 것에 대해서 또한 감사를 드리고, 우리 철마전우회 앞으로도 계속 우정을 쌓아가면서 잘 살아봅시다. 위하여!
위하여. 아, 회장님이 오시니까 이제 위하여 짠을 하네. 아이.
지금 이제
아따.
노량진서 이제 잠자다 말고 나오셨습니다. 회장님.
잠자다 말고 온 게 아니고,
<laughs> 아, 손 부사장님도 오신다더니 뭐 결혼식장 갔다고 안 오시고.
아이고, 제가 11월 중순부터 엄청나게 바빠가지고요.
지금 뭐 하시는데요?
아니, 이제 내년 3월 달에 가는 졸업 50주년, 고등학교 졸업 50주년 여행 추진단 간사를 제가 맡고 있다 보니까, 다낭, 예.
여행? 아. 어디로 가시는데요? 다낭? 어디, 다낭이 어디야?
그래서 250명이
베트남 아니야? 베트남 아니에요?
베트남 다낭.
250명이 간다고?
고등학교 동창?
그럼 내가 조언을 하나 할게.
예.
250명 데리고 가지 마라.
아이, 계약 다 돼 있는데 뭐 이제 그 얘기하시면 뭐예요?
이미 밥이 다 됐는데 뭐.
<laughs>
<laughs> 그래서 11월 중순에 이제 현지 답사를 먼저 갔다 오고.
패키지요?
그래서 우리 또 가려면 또 체크리스트 만들고 현지에서
아, 근데 인원이 너무 많다. 25명도 아니고.
결과 보고 하고 그냥
그 다낭 후이랑 완전히
인원 파악을.
다 열심히 하고 있지.
이해를 가갖고,
8개 조로 나눠가지고.
아니, 250명이 한꺼번에 가요?
그러니까 최고 기록을 254명까지 카운트를 했다가 마누라가 아프네, 본인이 일정이 안 되네, 어쩌네 해가지고 지금 쭉쭉쭉쭉 줄어들더니 현재 스코어가 216명으로 지금 줄었어요.
그러니까 그 많은 인원이 한꺼번에 가냐고요.
8개 조로 나눠가지고 비행기는 3대,
대단하다.
8개 조로 나눈다는 게 뭐야?
거기 현지에서 버스를 8대 해가지고
저기 다른 조건들을 그렇게 했다 이게.
대단하다. 큰 책임을 갖고 계시네.
호텔 2개.
아니, 포병연대 연대 병력 이동하는 것 같네.
다낭에 하루에 그 비행기가 한 20몇 대 돼요.
<laughs> 포병연대장님 출신.
그러니까 뭐 조편에서 비행기에서 안 오고 항상
아니, 군대생활 때 포병 연대 병력을 데리고 가는 건 똑같네. 그거는 연대장이 큰 소리 치면은 말이나 잘 듣지.
이거 진짜, 진짜 신경 많이 써야 된다.
맞아요.
문제는 이제 왜 나오게 이제 다가 어떤 한 사람이 아프면 250명 다 뭉친다고.
그래서 8개 조에 한 명씩 의자를 배치를 시켜가지고 이거는 건강 5분 대기조다 해가지고 골든타임을 확실히 지켜서 응급조치를 할 수 있도록.
그게 제일
아, 의사도 데리고 가요?
아니, 동창 중에서 의사가.
아, 의사가 있으니까. 아이, 그럼 뭐 걱정 없네. 진짜
그렇게 해가지고 가기 전에 가면
약 챙겨가고 그러면 되지 뭐.
그렇지.
근데 뭐 그 정도 며칠 가시는데요?
응?
며칠?
3박 4일.
아이, 3박 4일이면 뭐 그 정도 다 건강이 안 되면 어떻게 가?
3박 4일, 3박 5일. 건강을 최우선 고려를 해서
그러니까, 아이, 다 갈라예요. 아직 뭐 이상 없어.
건강이 제일 문제야.
비행시간 5시간 넘지 않아야 된다.
주로 뭐 설사하는 거 그런 게 문제지 뭐 다른 거 뭐 문제 있나?
호텔 고정. 호텔 안 옮긴다.
그게 저 뭐야, 네?
안 온 게 그게. 관리해봤어?
아니 관리를 안 했는데 1원도 안 들어가. 걱정 안 해도.
아니 관리 안 했으면 관리비가 안 들어가지. 당연하지. 아니 관리비가 안 들어가지.
아, 모임 끝나고 갑니다. 서울 서초동 교대역 부근입니다.
합석을 내가 시켰는데.
아니 또 돈 꺼달라.
뭐 안 꽂으면 되는 거지 왜 그래요?
아, 이 교대역이네. 교대역.
아니 같이 합동해갖고 돈 꺼달라는데 또 없는 모습 보여줄 수 없잖아 또.
저기 인사. 저 건너편에가 뭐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는 뭐 없잖아.
그래요? 어.
아니, 어디를 또 가?
그래, 여기다 그럼 저 인사드리든가 해요. 알아서 해.
자, 빠이빠이.
들어가자. 이제 가자.
빠이빠이.
예,
자,
인사드려요.
아 예.
인사드려.
지하철 다 사람들
1월 28일 날 연락해.
예.
아니야, 1월 29일 날이 저 해제형이야 2월 달에 가야 되나?
2월 초에 뭐야?
2월 달에?
<laughs> 2월 초에.
2월 달에?
야, 악수.
아니야.
<laughs> 아, 회장님 고맙습니다.
2월 달에 횟집에서 만나.
예, 맞아요, 맞아요.
2월 달에 횟집에서.
예, 맞아, 맞아. 예.
거기 수족관에 있는 회 다 잡아버려. 수족관에 있는 회 다 잡아버려.
전철로 내려가세요. 회장님도 같이 가니?
아, 버스 가라.
네, 가세요.
아, 감찰 참모님 버스 타고 가는 거야? 어, 그래, 가요.
아이고, 가시고, 어디로 갈까요?
아니, 나도 가야지. 가야지. 남양주.
자, 감사 혼자 가라.
남양주. 예, 버스 타고 간답니다.
잘 들어가라.
예.
이상이 없으면 2월 달에 보는 거고, 사기 당하면 못 보는 거고.
아, 참. <laughs> 아유.
2월 첫 주에 회집에 날 잡아야 하는데.